안녕하세요, 박래성 프로입니다. 이번에 WIXX사의 해머라는 연습 도구를 소개시켜 드리려 합니다. 이 제품은 제가 제작에도 많이 기여를 했고 저의 장타 노하우가 담긴 연습 도구여서 제일 추천드립니다. 해머라는 연습 도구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처음에 제공되는 무게추로 인해 무게가 무거운 연습 도구입니다. 여성분들은 지금처럼 추를 제거한 상태에서 연습하시는 게 좋고, 체중이 가벼운 남성분들은 200g, 그 다음에 힘이 좋고 체중이 조금 나가시는 분들은 300g으로 연습하시면 됩니다. 저는 300g으로 장착을 하고 시범을 보여드릴게요. 제가 300g을 장착한 이유는 아무래도 무게가 무거울수록 효과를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인데, 조금 무겁다라고 생각이 드셔도 조금 무겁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. 골프채가 가벼워서 느낄 수 없는 부분을 느낄 수가 있는데, 그 부분이 뭐냐면 다운스윙 때 손목을 좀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이렇게 뒤쪽에서 캐스팅이 되거나 손목 사용이 어느 지점에서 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 이렇게 해머를 사용하시면 릴리즈 포인트가 더 잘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무거운 걸로 하셔서 아, 어디서 내가 임팩트 지점이 나오는구나, 이거를 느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숏 게임을 할 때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데, 일단 손목 부분, 손목이 사용되는 걸 잘 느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아, 이렇게 손목을 잡고 쳐야 되는구나, 이런 걸 좀 느끼실 수가 있고, 그리고 숏 게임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저는 거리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거리감이 좋아지려면 일단 스피드가 일정해야 되고 스윙 크기가 일정해져야 되는데, 무게가 무거워서 스피드를 일정하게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고, 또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스윙 크기를 일정하게 하는데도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해머를 가지고 숏 게임을 한다고 생각하시고 연습을 하시면 숏 게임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라운드 전 워밍업을 할 때 무거운 해머로 연습 스윙을 하면 스윙 템포와 스트레칭에도 도움이 되니 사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라운드 전에 이렇게 동작을 취해 주시고 그 다음에 스윙을 해주시면 아무래도 필요한 근육들이 좀 자극이 잘 되고 워밍업이 좀 빠르게 돼서 라운드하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